안녕하십니까. 공주시체육회 이윤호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캐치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치볼의 기본은 그립 공 잡는 방법인데, 자, 편하게 손가락 두 개를 이, 여기 실밥에 거쳐줍니다. 거쳐주시고, 자, 힘을 많이, 초보자들은 이렇게 많이 너무 안 붙이고 편하게 벌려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캐치볼을 잡고 던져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던지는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편한 자세에서 어깨 넓이로 발을, 다리를 벌려주신 다음 손 위치는 가슴 높이까지 편하게 올려주십니다. 그리고 다리를 올리시고 고정, 나가면서 팔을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손을 가슴 높이까지 올리신 다음 다리 올리시고 내리면서 분리. 중심을 칠 대 삼으로 놓고 중심의 뒤에 있는 중심을 허리턴을 해주면서 앞으로 던져, 앞으로 나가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자, 구분 동작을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 올리시고 내리면서 분리. 자, 중심을 뒤에 있던 중심을 앞으로 보내주면서 허리턴. 자, 대부분 초보자들 하는 실수들이 다리 올리고 팔 스로잉을 할 때 바깥쪽으로 보이, 보이면 힘을 많이 못 쓰기 때문에 손 등끼리 마주보면서 올리시면 됩니다. 자, 중심이동 훈련법으로 no step 캐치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더 벌려주시고 팔을 만들어 주신 다음 뒷다리에 칠 대 삼을 만들어 놓고 자연스럽게 허리턴을 해주신 겁니다. 아, 중심이동 훈련법으로 no step 캐치볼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팔 스로잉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더 벌려주시고, 자, 무릎은 살짝 굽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 각도는 구, 앞에 구십 도, 팔 위에 구십 도. 자, 만들어 주신 다음에 골반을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어, 앞으로. 자, 이, 이때 중요한 건 왼팔이 절대 밖으로 나, 나가시면 안 되시, 안 되시고 가슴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팔을 각도로 만들어 주시고 골반을 좌우로 하나, 둘. 자, 팔 스로링 할 때 top 위치에서 이 왼팔이 바깥쪽으로 벌어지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바깥쪽으로 벌어지면 공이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피니시 동작에는 왼팔이 왼 가슴으로 오게끔. 자, 올려, top 위치에 올려놓고 가슴으로 오면서 오른손은 앞으로.
됐다. 시작.
안녕하십니까.